스코어 일 대 일 어, 맞추는데 성공을 한 김동준 진영 한 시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이는 일곱 시 저그가 자, 이번에 네임클랜의 두 번째 주자로 나온 김근호 선수 진영입니다. 자, 맵은 신피해 능선에서 어, 저그 대 저그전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일단 아무래도 뭐 위치상도 조금 이게 대각선상에 거의 위치해 있는 그런 거리라서 어, 이제 공격적인 빌드보다는 약간 좀 양쪽 다 안정적인 빌드를 선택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일단은 김근호 선수는 overlord까지 찍고 김동준도 마찬가지로 overlord까지는 일단은 찍어놓은 그런 모습이네요. 네, 방송 보시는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늘 여기서 이기는 clan이 내일 에버clan과 승자전 경기가 있고, 오늘 패배하는 clan은 목요일날, 목요일날 사도clan 간에, 아, 사도clan과의 경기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일단은 앞마당 hatchery 바로 지금 김동준은 가져갈 준비를 하고 있고, 자, 일단은 십이 풀을 선택을 한 쪽은 김근호 선수입니다. 자, 김근호 선수가 일단은 자, 일단 spawning pool 가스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김동준이 조금 더 유리한 빌드를 선택을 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spawning 가스 어, 이제 지어주고 있고, 자, 이러면서 그냥 어, hatchery 짓고 발업을 먼저 누르는 것보다는 약간 김근호 선수가 lair를 먼저 좀 눌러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 이 선수가 일단은 lair를 좀 눌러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일단은 그냥 무난하게 어, 아직까지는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고, 아직까지 앞마당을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은 발업을 눌렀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아니, 연동되지는 않아요. 어, 일 점 일육이랑 일 점, 어, 리마스터랑은 연동되지가 않습니다. 일 점 일구랑, 예. 리마스터랑 일 점 일구랑 연동돼요. 자, 그러면서 spawning pool 완성, 저글링 생산. 어, 이제 저글링이 뛰어온다고 해도 김동준 그러면서 어, lair까지 올려주고 있고, 상당히, 어, 상당히 일단은 빌드는 김동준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lair도 더 빠른 상황에서 저글링 숫자도 뭐 이렇게 딱딱 맞춰서 나올 거기 때문에, 자, 뭐 저 저글링에 흔들리지만 않는다라면은 김동준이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죠. 김근호도 무리하지 않고 일단은 뒤쪽에 저글링들 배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저글링을 계속해서 일단은 김근호가 한번 힘을 줘서 어, 지금 한번 써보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뭐 이거 김동준도 overlord로 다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맞춰서 저글링을 계속해서 찍어주고 있는 상황이라 어, 그렇게 큰 피해를 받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자, 지금 발업이 되자마자 일단은 흔들어주기 위한 움직임을 자, 일단은 지금 김근호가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김동준이 저글링 하나는 잘 잡았습니다만은 여기서 자, 드론 하나 일단은 잡아주고, 어, 야, 드론 두 개까지, 자, 드론 두 개까지 잡았어요. 이거 저글링 세 개 난입 찍힌 거 치고는 성과가 꽤나 괜찮죠. 자, 지금 그러면서 정면 쪽은 일단은 들어오지 않고 있고, 일단은 저글링 세 개는 언덕 쪽에다 숨겨뒀습니다. 자, 뭐 이거는 정리가 되긴 했는데, 어, 지금 저글링 두 기로, 아, 세 기로 상당히 이득 많이 챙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spire 일단은 올려주고 있는 모습에, 자, 지금 김근호 선수의 모습이죠. 김근호가 초반에 재미를 좀 봤어요. 어, 지금 빌드는 좀 불리하게 시작하긴 했습니다만은 뭐 드론 두 개 정도 잡았으면 다 따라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드론이 셋, 여섯, 아홉, 열하나, 셋, 여섯, 여덟. <laughs> 드론 숫자가 부족하긴 하네요. <laughs> 드론 숫자가 부족하긴 한데, 자, 일단은 김동준이 한번 들어오라는 건가요? 자, 지금 김근호가 저글링을 한번 더 뛰죠. 일단은, 어, 드론 보충을 한 김동준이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한번 들어가줘야 될 겁니다. 이게 지금 자, 저글링을 계속해서 생산을 해주고 있는 김동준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거 방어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되고, 야, 드론을 한 번 더 보충을 해주면서 이제 그래도 드론 숫자가 엇비슷할 겁니다. 자, 무리해서 굳이 그렇죠, 김근호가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자, 유리한 위치에서 일단은 자, 약간 좀 이거 김동준의 저글링이 잘못 싸운 것 같은 모습이긴 한데, 아, 그래도 이제 저글링 뒤쪽에 충원 병력이 나오면서 일단은 이거 병력들 걷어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서로 이제 투가스 채취하면서 이제 mutalisk 싸움으로, 어, 이제 mutalisk 싸움으로 슬슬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좁은 지역에서 이런 식으로, 어, 일단은 시간 벌어준 건 좋은데, 문제는 지금 저글링이 다수가 지금 김동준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영러시를, 어, 지금 영러시를 보내주고 있는 모습에 김동준 선수입니다. 자, 이거 지금 김근호는 드론 다 빼놓고, 그렇죠. 일단은 mutalisk가 나왔을 때 한번, 그렇죠. 이 저글링들 한번 방어를 해줘야 될 텐데 얼마만큼 드론이 안 잡히느냐가 중요합니다. 자, 이거 지금 드론 일단은 일 킬. 자, 이 킬. 자, 지금 삼 킬. 자, 지금 드론 세 개나 잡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뮤탈 싸움에서 다시 한번, 어, 다시 한번 이제는 김동준이 유리하게 싸울 수가 있죠. 왜냐면은 드론 숫자가 더 많기 때문에, 자, 김동준이 조금 더 유리하게, 어, 싸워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지금 뮤탈리스크가 못 가게끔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서 김동준이 저글링들 보내주고 있고, 자, 일단 그래도 김근호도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어, 초반 빌드 밀린 것 치고는 드론도 상당히 잘 잡아줬었고, 자, 일단은 잘 따라가고 있는 편이긴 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제 분명히 김동준보다 조금 가난한 상황이기 때문에 뮤탈리스크보다는 스커지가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스커지가 과연 얼마만큼 잘 박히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스커지 계속 나오고 있고, 일단은 김동준이 계속해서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네요. 일단은 공격적인 모습 보여주면서 압박을 보내주고 있는 김동준이고, 자, 김근호는 일단은 한번 여기서 잘 막아줘야겠죠. 자, 일단은 드론을, 자, 일단 드론 일 킬. 자, 여기서 이제 한번 싸움 펼쳐주는데 스커지가 안 박혀요. 자, 일단은 김동준도 컨트롤 잘해주고 있고, 자, 김근호도 일단은 드론 한 기가 잡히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한번 거-, 견뎌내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드론 미네랄 캐는 게 아홉 개, 여기는 셋, 여섯 개입니다. 자, 무려 드론 숫자가 세 개나 차이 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후속 뮤탈리스크가 나오는 숫자 양 자체가, 어, 양 자체가 김동준이 분명히 많을 거기 때문에, 자, 일단은 지금 뮤탈 스커지 다시 한번, 어, 계속해서 모아주고 있는 모습에 김동준 선수입니다. 자, 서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먼저 누가 했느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은 자, 투가스를 채취 안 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하고 일단은 김근호가 빼주고 있는 모습인데 서로 지금 이제 눈치 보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컨트롤 싸움, 컨트롤 일단은 스커지가, 자, 일단은 얼마만큼 박히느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 아, 자, 지금 서로 섣불리 이렇게, 어, 공격 보내주기는 못하네요. 자, 그러면서 드론 하나 두 개 잡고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 김근호네요. 자, 여기서는 김근호가 조금 이득을 챙겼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김근호가 조금 이득을 챙기네요. 자, 그러면서 스커지 계속해서 생산해줘야 되고, 자, 여기서 이제 근데, 아, 뒷공문이 잡혔기 때문에 이거 어, 어쩔 수 없이 싸워줘야 되거든요. 자, 일단은 지금 스커지가 안 오나요? 뒤쪽에 후속 스커지가 양쪽 다 안 오고 있는 상황에서 일단은, 자, 지금 이게 김근호가 스커지가 오긴 했던데, 자, 지금 김동준의 컨트롤 좋아요. 그러면서 뮤탈리스크 전멸됐고 뒤쪽에 저글링 난입까지. 이거는, 아, 여기서 김근호가 싸웠으면 안 됐을 텐데 지금 스커지와 뮤탈이 너무 따로 놀게 되면서 결국엔 뮤탈 싸움에서 압살 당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